아이엔티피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중요시하며 종종 자신만의 세계에 몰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아이엔티피의 속마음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엔티피의 속마음을 모르겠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내향적 성향. 아이엔티피는 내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외부로 표현하기보다 내부적으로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다른 사람들과 쉽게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보다는 혼자서 깊이 생각하고 분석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 논리적 사고. 아이엔티피는 매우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합니다. 이들은 감정보다 이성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표현이 논리적이지 않다고 느껴질 때 그들은 이를 억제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아이엔티피의 속마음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삼. 복잡한 사고 과정. 아이엔티피는 복잡하고 다차원적인 사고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의 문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하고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합니다. 이러한 사고 과정은 외부에서 보기에는 혼란스럽고 불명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종종 분산되어 있고 하나의 주제에서 다른 주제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속마음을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사. 표현의 부족. 아이엔티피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내부 세계를 충분히 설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글이나 다른 형태의 창조적인 표현을 통해 나타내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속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그들이 표현한 글이나 작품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 사회적 상호작용의 어려움. 아이엔티피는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종종 사회적인 규범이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방식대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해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는 아이엔티피의 속마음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더합니다. 육. 독립적인 성향. 아이엔티피는 매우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기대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더 선호하며 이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속마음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합니다. 칠. 감정의 억제. 아이엔티피는 감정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며 감정적인 표현을 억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진정한 감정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그들의 감정은 종종 내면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 깊이 있는 자기 성찰. 아이엔티피는 깊이 있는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분석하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그들이 자신의 속마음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얻은 통찰을 자신만의 것으로 간직하며 이를 외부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구. 예측 불가능한 행동. 아이엔티피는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직관과 논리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 불가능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속마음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더합니다. 십. 신중한 대인관계. 아이엔티피는 대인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쉽게 드러내지 않으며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들에게만 마음을 엽니다. 이는 그들이 진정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에게만 자신의 속마음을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엔티피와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신뢰를 쌓고 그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엔티피와의 관계에서 그들의 속마음을 이해하려면 그들의 행동 패턴과 사고 방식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신뢰를 쌓으며 시간을 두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아이엔티피와 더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의 진정한 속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아이엔티피 유형은 종종 감정 표현에 서투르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특별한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이해하면 아이엔티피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이엔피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보여주는 행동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깊이 있는 대화. 아이엔티피는 지적인 대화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나누고 깊이 있는 대화를 즐깁니다. 철학적 주제, 과학적 이론, 사회적 문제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함께 토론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대화를 통해 그들은 상대방과 지적인 연결을 느끼고 더 가까워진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투자. 내향적인 성향의 아이엔티피는 혼자만의 시간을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들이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기꺼이 시간을 투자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그 사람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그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상대방의 관심사에 귀 기울이고 함께 활동을 계획하기도 합니다. 삼. 문제 해결의 도움. 아이엔티피는 문제 해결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상대방의 문제를 분석하고 논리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상대방을 진심으로 아끼고 도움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사. 감정 표현. 아이엔티피는 감정을 표현하는 데 서툴지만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조금씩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직접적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하기보다는 작은 행동이나 표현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을 위한 작은 선물을 준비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계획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오. 관심과 배려. 아이엔티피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의 필요와 욕구를 배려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피며 이를 바탕으로 그들에게 맞는 배려를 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고 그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 소통의 노력. 아이엔티피는 평소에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지만 좋아하는 사람과는 적극적으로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며 상호 이해를 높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상대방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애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칠. 충성심과 신뢰. 아이엔티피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충성심과 신뢰를 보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에게 믿음을 주고 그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상대방이 자신에게 신뢰를 보일 수 있도록 성실하게 행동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상대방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장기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팔. 독특한 표현 방식. 아이엔티피는 자신만의 독특한 표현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창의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독특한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상대방을 위한 특별한 프로젝트를 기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표현 방식은 아이엔티피의 진심을 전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구. 지원과 격려. 아이엔티피는 좋아하는 사람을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목표를 이루도록 도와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아이엔티피는 상대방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을 보며 기쁨을 느끼며 이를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합니다. 십. 개인적인 이야기 공유. 아이엔티피는 매우 사적인 사람으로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쉽게 나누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삶과 경험을 솔직하게 공유합니다. 이는 아이엔티피가 상대방을 신뢰하고 그들과 깊은 연결을 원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엔티피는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보이며 깊이 있는 대화, 시간 투자, 문제 해결의 도움, 감정 표현, 소통의 노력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 아이엔티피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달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